하나님의 말씀 봅니다. 곧 로마서 제13장 8절에서 10절에 있는 말씀입니다. 우리 같이 한 목소리로 세 절을 읽겠습니다. 로마서 13장 8절에서 10절. 피차 사랑의 빚 외에는 아무에게든지 아무 빚도 지지 말라. 남을 사랑하는 자는 율법을 다 이루었느니라. 간음하지 말라, 살인하지 말라, 도둑질하지 말라, 탐내지 말라 한 것과 그 외에 다른 계명이 있을지라도 내 이웃을 내 자신과 같이 사랑하라 하신 그 말씀 가운데 다 들었느니라. 사랑은 이웃에게 악을 행하지 아니하나니 그러므로 사랑은 율법의 완성이니라. 아멘. 자, 사랑에 관한 말씀이고 율법의 완성을 무엇을 할 수 있는가라고 하는 짤막한 바울의 고백입니다. 자, 여러분 말씀을 한번 보겠습니다. 피차 사랑의 빚 외에는 아무에게도 아무 빚도 지지 말라. 여러분 이 말씀은 우리가 레위기에서도 말씀이 나오죠. 형제 사랑에 대한 것과 또 빚에 관한 채무에 관한 말을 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피차 사랑의 빚 외에는 아무에게도 아무 빚도 지지 말라. 여러분 이게 사실 명령형으로 되어 있습니다. 중단하라는 겁니다. 다른 사람에게 채무적인 상황을 만드는 것 중단하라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느헤미야에 보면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바벨론에서 이제 풀려나서 고향에 와서 예루살렘에 와서 그들이 삶을 살아가는데 뭐 갔다 피난 왔다 보니까 아무것도 없죠. 그런데 예루살렘에 남아있던 소주지 지주들이, 그러니까 소상인의 지주들이 또 때로는 녹을 먹고 있는 사람들 중에 또 때로는 어떤 재물적인 사람들 중에 자기 형제를 채무로 잡아서 담보를 잡아서 때로는 그 담보를 갚지 못하는 사람들은 자녀들을 팔게끔 노예로 팔게끔까지 하는 그런 아주 고리대금업자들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느헤미야가 그것을 막 야단치죠. 지금 우리 상황이 이렇게 힘들고 어려운데 너희가 이렇게 채무를 받아서 또 백성들이 농사 짓는 것도 못하게 하고, 왜? 농사 짓려니까 돈이 있어야 되고 무슨 씨앗이 있어야 되는데 아무것도 없어. 그러니까 자기네 자녀들을 노예로 팔고 자기 자녀들을 채무로 잡고 막 이래가지고 돈을 빌려주고 막 이런 일이 있었습니다. 금지하라. 이렇게 느헤미야가 금지시킵니다. 그리고 느헤미야 자체도 녹을 받지 않아.
그래서 이제 솔선수범해서 예루살렘 성전 짓는 것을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여기서 지금 바울이 이야기해 주는 게 그겁니다. 너희가 사랑의 빚, 사랑으로 내가 하지 못해서 사랑하는 마음으로 어떤 갖고 있는 그런 마음 외에는 다른 일상적인 의미에서 채무를 지지 말라는 거예요. 그 중단하라는 겁니다. 여러분, 오늘날 이 말씀이 성립됩니까? 여러분, 오늘날 이 세상에 빚 없는 사람이 어디 있습니까? 그 왜 그런 빚을 지지 말라고 그랬을까? 왜 이런 채무적인 상황을 만들지 말라고 했을까? 이게 우리가 믿음의 길을 걸어가는 데 있어서, 신앙생활을 하는 데 있어서, 또 다른 어떤 믿음의 생활을 하는 데 있어서 이 채무적인 문제는 그 모든 것을 방해하는 요소가 됩니다. 여러분, 잠언에도 너 뇌물 받지 말라. 뇌물은 사람의 마음을 약하게 만든다 그러죠. 그런 것처럼 믿음의 길을 하고 하나님의 의를 향하려고 하는데 채무적인 문제가 딱 당면하고 내가 어떤 그런 상황에 부딪히면 더 이상 하나님의 일을 감당할 수 없는 상황이 되기 때문에 그래요. 정말 믿음의 섬김으로 사랑을 해주고 싶은데 어떤 채무적인 문제가 딱 걸리면 못한다는 거예요. 여러분, 오늘날 교회는 안 그렇습니까? 교회마다 채무 없는 교회가 얼마나 될까요? 그렇게 많지 않겠죠. 그래서 여러분, 헌당이라고 하는 말을 했을 때는 하나님께 모든 교회가 채무적인 문제가 없을 때 하나님께 다 드린다는 의미를 갖습니다. 저희 교회는 오자마자 그냥 헌당까지 같이 해버렸는데 하나님께 다 드린다는 거죠. 뭐 그것이 어떤 상황이 있든지 간에. 여러분, 그래서 이 채무적인 문제는 우리가 믿음으로 가려고 할 때 딱 그게 걸림돌이 돼요. 그런 문제에 있어서 지금 바울이 이야기하는 겁니다. 왜냐하면 이 당시에는 노예제도가 있었고 또 사람이 또 팔려나가는 상황도 있었으니까. 그러니까 그런 문제에 있어서 우리가 믿음 생활하는 데 있어서 또 하나님 말씀을 지키는 데 있어서 지주가 못하게 하면은 여러분 아무리 하고 싶어도 못하는 거예요. 그래서 바울은 사랑의 빚 외에는 아무에게도 아무 빚도 지지 말라. 남을 사랑하는 자는 율법을 다 이루었느니라. 여러분, 사도행전에서 사도행전 10장에 보면은 고넬료에 대한 이야기가 나옵니다. 그래서 고넬료 가정이 하나님을 잘 섬기고 온 가정이 하나님을 섬기죠. 그래서 온 가정이 하나님을 섬긴다고 하는 그 말 때 고넬료는 백부장이지만 그러나 가족에 있는 모든 사람들이 믿음 안에서 서로 권면해주고 믿음으로 살아가는 가정, 이렇게 되죠. 그러니까 높은 가정이랄지라도 당시 무슨 계급과 어떤 그 지주적인 그런 위치에 있는 사람이랄지라도 하나님의 말씀을 가진 가정은, 그 패밀리는 그래도 그리스도의 사랑을 이루어갈 수 있는 어떤 발판을 마련한 발판을.
그런데 그렇지 못하면은 이런 모든 것이 여러분 그 당시에는 노예는 다 재산권으로 해당되고 그 재산권에 해당되지 않은 사람은 또 팔기도 하고 때로는 죽이기도 하니까 여러분 그 삶의 환경이 참 어렵고 힘든 모습이지요. 여러분 오늘날도 안 그렇습니까? 오늘날도 아주 참 이 고리대금업자들이 무섭죠. 쩐의 전쟁이라는 옛날 어떤 그 드라마에 보니까 참 그 돈을 얻기 위해서 그 인간의 모든 것 다 내려놓고 돈이 최고죠. 돈이 최고. 그걸 얻기 위해서는 자기의 모든 것 버리면서까지도 쟁취하려고 하는 이런 모습들. 그런데 그거보다 더 큰 것이 있다면 여러분 사랑이라는 거예요. 사랑의 법. 그래서 이 바울은 율법을 이루는 데 있어서 율법은 행함으로 이루기 어렵고 힘들지만 그러나 이웃을 사랑하는 마음을 가질 수 있는 자, 이웃을 사랑하는 마음을 가지고 행하는 자는 그 율법이 요구하는 모든 것들을 다 충족시킬 수 있다고 하는 거예요. 빚을 졌습니까? 갚아줄 수 있는 마음이 생기죠. 왜? 사랑이 있으면. 여러분 예수님도 뭐 100달란트 빚진 자가 있고, 그죠? 1만 달란트 빚진 자가 있고 100달란트 빚진 자가, 여러분 갚아주잖아요. 그냥 탕감시켜주잖아요. 그러니까 사랑이 충만하면 또한 사랑받을 만한 자격이 있는 자들에게 있어서는 그럼 탕감이 되는 거죠. 여러분 우리 죄의 탕감 어떻습니까? 하나님의 놀랍고 큰 사랑의 은혜로 우리 죄가 탕감되는 줄로 믿습니다. 그 하나님의 은혜에 기초한 거죠. 그게 이웃 사랑에 대한 것이기도 하죠. 하나님이 나를 사랑한 그런 모습은 결국 이웃에 사랑하는 모습과 여러분 똑같아요. 아버지가 아들을 사랑한다는 말은 어떤 의미로 보면 이웃에 대한 사랑의 관계도 여러분 똑같습니다. 여러분 바리새인들 와서 묻잖아요. 예수님 누가 이웃입니까? 그러면 예수님이 야, 내 이웃은 내 옆에 사는 사람이 내 이웃이다, 이렇게 말씀합니까? 그렇지 않잖아요. 이웃이 여러분 전혀 모르는 사람이에요. 사마리아의 비유를 딱 들잖아요. 그리고 그가 강도 만나고 죽어가는 상황이잖아요. 그를 도와주는 자가 이웃이라는 거예요. 도와주는 자가 이웃이라는 거예요. 그러므로 그 안에는 사랑이 담겨져 있어요. 사랑이. 그 안에는 섬김이 담겨져 있고 그 안에는 율법이 요구한 모든 것을 충족시키는 그 상황 속에서 지금 내가 도와주고 있는 이 상황 속에서 이루어지는 모든 것들은 율법을 다 충족시키고도 남을 만한 상황이 된다는 거 아닙니까? 그죠? 그래서 남을 사랑하는 것이 율법을 다 완성한다는 거예요.
9절에 나와 있는 율법의 계명들이죠. 뭐 간음하지 말라, 살인, 도둑, 탐내지 말라, 그 외에 다른 계명이 있을지라도, 그 이외에 다른 계명이 있을지라도 내 이웃을 내 자신과 같이 사랑하라 하신 그 말씀 가운데 다 들었다 그러잖아요. 그러니까 그걸 행하는 그 순간에 다 들은 거죠. 여러분, 사마리아 사람이 그 강도 만난 자를 자기 숙소에 데리고 와서 그 주인한테 뭐라 그럽니까? 야, 이 사람 돌봐줘라. 그리고 한 데나리온을 주고, 그리고 더 들면 내가 갔다 와서 다시 이 사람 돌봐주게 돈 주겠다. 그러니까 이렇게 그 짧은 상황에 이루어지는 그 이웃에 대한 마음은 율법이 원하는 요구를 다 충족시켜준다는 거예요. 그러면 그런 마음을 우리가 갖고 있는 게 중요하죠. 마음이. 예. 여러분, 우리는 항상 어떤 마음을 갖고 있어요? 우리가 염려하는 거는 그렇게 베푸는 걸 염려하는 게 아니죠. 우리는 사실. 우리는 여러분 베푸는 걸 염려하는 게 아니고, 제가 염려하는 거는 내가 베풀어서 주는 걸 염려하는 게 아니라 그 베풀어 주는 사람의 마음을 이용하는 사람들이 있어서 그게 괴로운 거죠. 베풀어 주는 사람의 마음을 알지 못한 채 자기들의 유익만 챙기려고 하는 그런 사람들이 자꾸 베푸는 사람들의 마음을 안 베풀게 만들고 또 베풀려고 하는 마음을 없애게 만드는 것 아닙니까? 베품을 받는 자들이 자꾸 그런 것들을 자기 욕심대로 이용하려고 하니까. 여러분, 이게 세상의 자꾸 모습이고, 어떻게 보면 이것도, 여러분, 이것도 사단의 장난일 수도 있어요. 왜? 그렇게 해서 하나님의 일을 못하게 하고 하나님의 그 마음을 갖고 믿음의 마음을 갖고 베풀려고 하면은 또 그런 마음을 이용하는 사람들이 있어가지고 또 못 베풀게 만들고. 그렇죠? 그러니까 이런 것들이 참 사람의 마음을 괴롭히는 거예요. 더 해주고 싶어도 여러분, 더 해주면 그 사람이 거기에 또 그게 그냥 이렇게 묻혀가지고 또 안 해. 또 할 수 있는데도. 참 아무튼 사람의 관계성은 이래도 힘들고 저래도 힘든 것 같아요. 다만 주는 자는, 베푸는 자는 내 마음의 평강이 예수 그리스도의 평강으로 충만한 줄로 믿습니다. 또 베푸는 자의 마음은 늘 그렇게 베풀 수 있도록 하나님이 열어주시니까 그게 또 가능한 거죠. 그리고 또 하나님이 그것을 채워주시니까. 우리가 힘든 것은 하나님이 나를 채워주시긴 채워주시는데 어떤 방법으로 채워주실지 모르니까 내가 좀 답답하고 힘들고 조금 때로는 연약한 마음을 가질 수 있는 거 아니겠어요?
그래서 남을 사랑하는 자는 율법을 다 이루었다라고 하는 말씀 속에 그 모든 행함 속에 율법의 계명이 다 들었다. 여러분 한번 또 말씀, 우리 말씀 한번 찾아봅시다. 레위기 19장, 이 아침에 레위기 19장, 레위기 19장에 보면은 그 말씀을 들려주면서 본문에 있는 말씀 같이 연결시켜서 우리가 볼 수 있는 말씀이 있습니다. 뭐 여러 가지 많은 말씀들이 있지만 19장에 보면은 19장 17절부터 18절 보세요. 레위기 19장 17절 18절. 너는 네 형제를 마음으로 미워하지 말며 네 이웃을 반드시 견책하라. 그러면 네가 그에 대하여 죄를 담당하지 아니하리라. 원수를 갚지 말고 동포를 원망하지 말며 네 이웃 사랑하기를 네 자신과 같이 사랑하라. 나는 여호와이니라. 여호와 하나님 직접 말씀하시는 거죠. 그러니까 형제에 대하여, 여러분 형제는 어떻게 보면 혈육을 나누는 사람도 형제라고 우리가 말하지만, 그러나 어떻게 보면 그것도 이웃입니다. 그러니까 나 외에 모든 사람이 다 이웃일 수 있어요. 그런 면에서 우리가 본다면 우리 마음에 어떤 마음을 갖느냐가 굉장히 중요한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꼭 얘는 내 자식, 얘는 내 자식 아니고, 그러니까 여기는 더 친근하고 여기는 더 덜 친근하고 뭐 이런 마음은 인간적인 마음으로 가질 수 있지만 성경적 입장에서 보면요, 그게 크게 구별되지 않고 다 형제고 다 이웃이고 다 자녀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볼 수가 있어요. 그리고 원수 갚는 거 그거 내게 있으니까 너 하지 마라. 그러니까 우리가 마음에 이 채무적인 관계로 들어가면 그런 거 가질 수 있죠. 그렇지만 그렇게 하지 말라. 그래서 10절에 말씀합니다. 이제 본문에 다시 돌아와서 10절에 사랑은 이웃에게 악을 행하지 아니하나니 그러므로 사랑은 율법의 완성이라. 왜? 그리스도의 사랑의 마음이 평강의 마음이니까 이웃에게 악을 행할 필요가 없죠. 미운 마음을 가질 이유가 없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사마리아에 금방 말씀드렸지만 사마리아 사람이 강도 만난 자를 도와줍니다. 레위인이 거기 지나가고 제사장이 그 앞을 지나갑니다. 그죠? 그들은 무슨 생각이 들어요? 이거 잘못하면 나도 위험을 당하겠는데? 그러면서 피해버리잖아요. 여러분 이런 것도 우리는 일상생활 얼마든지 있잖아요. 피해버리잖아요. 그냥.
그러니까 결국은 우리의 마음속에 믿음의 마음과 그리스도의 평강의 마음과 사랑의 마음을 갖고 있으면 여러분 도와주죠. 도와줄 수 있는 마음이. 제가 미국에 와서 처음 와서 들었던 말이 그런 말이 있어요. 사람이 무슨 화를 당하면 건들지 말라고. 그 근처로 가지 말라고. 잘못하면 덤태기 쓴다고. 그런 말 들은 적 있어요. 그럴 수 있을까요? 예를 들어서 어떤 사람이 사고를 당했습니다. 그러면 가만히 있어서 어떡하죠? 어떡하죠? 이러고 있을 수 있을까요? 그죠? 쉽지 않죠. 그러니까 이런 어떤 사회적인 룰이나 현상 이런 것들이 자꾸 좋은 것을 이용하고 좋은 것을 욕심으로 자기 것을 만들려고 하는 사람들 때문에 더 하려 하고 싶어도 못하게 되는 상황이 있다는 거죠. 사랑하는 이 아침의 성도 여러분, 우리가 매일매일 살아가면서 이런 사람들 많이 만나기도 하고 때로는 부딪히기도 하고 뭐 우리는 또 이런 사람 만나면 뭐 저런 사람이 다 있어 말하기도 합니다. 하지만 우리 마음속에 이런 평강을 잃지 마시기를 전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애초부터 주님이 내게 주신 사랑의 마음, 섬기려고 하는 마음, 그 마음은 상황이 많이 바뀐다 할지라도 우리 마음은 변하지 않고 또 하나님이 나를 사용하시기를 원하신다면 그때는 마음껏 여러분들이 주님의 쓰임의 도구로 쓰임받는 하나님의 자녀, 하나님의 영광을 드릴 수 있는 백성, 또 주의 자녀들이 되기를 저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